밑에 라인?
네.
그럼 그때만 잠시 일어나든지. 아니면 오늘 그냥 저기 가서 찍는 수밖에. 저기 앉아서 찍는 방법도 있긴 해.
아, 저기 앉을까요?
무서울걸. 오, 행인 아저씨 봤나? 나 걷다가 그냥 뒷발로 그냥 딥하게 그냥.
오.
안 나왔다. 그치? 아우, 성행이 형 잘 봤네.
오.
그 진영이 잘 찼어. 아,
와. 아,
내 용병술은 문제 없었다.
음. 에이.
아씨.
오빠 다 보여요.
오른쪽 윙 윙 윙. 광장 광장 가야 돼. 아이고, 잡고 해야 되는데. 아!
오, 퍽.
와! 저게 안 들어가. 저게 안 들어가네.
내 얼굴이 나오다니. 신발끈 풀렸네.
아깝다.
그니까.
아,
소리가 약하네. 밑에서 보면은 근데 진짜 어떻게 되는지 안 모를걸.
음.
나는 진짜 못 보거든 밑에서는.
원래 더 위에서 봐야 되죠.
뭐 경기장 가면 그런 것 같긴 하던데. 또 가까이서 보는 자리는 또 가까이서 보지.
오.
경기를 다 분석하면서 보진 않으니까 다들 선수들을 좀 더 가까이서 보고 싶어 하지.
에이.
Good good. 어 good. 아! 아 아깝다. 아 잘하는데 저거 하나만 더 들어갔으면 좋겠다 맞죠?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더 하자.
우리 잘하는 것 같은데.
어 어. 아 그래도 중요한 건 결과니까.
오이.
아, good! 아, 괜찮은데. 안 나간다! Good. 어, good.
오. 오.
에이! 그치. 아니, 내 소리 너무 많이 들으면 안 돼. 내 소리 너무 많이 들으면 안 돼. 저 형이 킥도 되게 잘 차. 지금 차는.
난당. 오이, 너무 이뻐.
아. 아직 분. 뛰자. 어. 한다 한다.
응?
어.
응.
좋다.
음.
가자 가자.
나는 딱 D로 나왔어. D도 상관없어. 교수님이 가끔 하나 D를 주는데 F는 뭔가 좀 기준이 있잖아요.
F는 시험을 아예 안 보거나.
그러니까 과제를 계속 하시는 거야. 아, 그런 건 D예요. 교수님이
어우, 다행이다.
그러니까 아예 시험을 아예 안 보거나 막 완전 출석 기준이 딱 정해져 있는 규정이 있어요. 아니 내 친구가 함부로 아니 그것도 아닌 것 같은 게 내 친구가 엄청 열심히 하고 다녔는데
녹화한 지 얼마나 됐어?
9분.
9분?
진호 끝까지. 아이고.
마이. 음.
밖으로 이네. 다행히도.
돌고 사이드.
성현, 성현 올라가.
오.
괜찮아 괜찮아.
오이.
아,
Good good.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아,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어.
예! 와!
오,
잘 차, 잘 차. 와.
우와.
와. 프로 같지 않았어?
누구예요?
정준이 형이 찬 것 같은데.
아, 아까 오빠가 잘 찬다고 한 사람이에요?
그런 것 같지 않아? 그랬던 것 같은데? 야, 골 넣는 거 봤나? 골 넣는 거 봤나?
못 봤죠?
아, 먹힌 거는 봤나?
나중에 그 영상 보려고. 네?
먹힌 건 봤지?
먹힌 거는 봤고.
누가 넣었어?
어? 정준이 형이 찬 것 같은데?
딱 계단 내려오는데 골라가지고.
오.
중거리예요?
어?
중거리?
어, 어.
야, 그럼 누가 선제골이야?
뭐 저기면 중거리도 아니지.
내가 선제골 해야 돼.
저게 결승골 아니야?
니는 선제골. 선제골이 제일 중요하지 왜?
선제골 되고 싶었는데.
한 6대1 정도 되면 선제골이 제일 중요한데.
아니 2대1 2대 2대1이라도 선제골이 중요하지 왜?
어이,
저 뭐고?
파울 파울.
저기서 파울이 보이나?
밀었는데.
아, 심판! 저기 흔들잖아요.
어드밴티지 어드밴티지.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오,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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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현이 형.
오.
와, 빠르다.
에이,
그 라인 올리 뭐해?
이거 끝나고 뭐 있나?
아니 아니 아니.
어,
아, 근데 저기 공격을 되게 많이 하고 있잖아. <laughs> 야, 공격 몇 명이야? 5명이야.
이거 몇 시?
아니 세츠 세츠. 아니 근데 우리 좀 백을 또 해줘야 될 것 같아.
오.
근데 저 사람이 태클했는데 뭐 제대로 불어줬던데.
고의는 아닌데 아프니까 그냥.
그러니까 밟혔나?
제대로 밟았어요.
밟힌 것 같은데.
와, 진짜 티 안 나게 잘 밟는다.
나 같으면 안 불어줬거든. <laughs> 몰라서.
배였으면 안 봤다.
그러니까.
그래서 아, 비명까지 지르는데 무지하게.
응? 아니 근데 뭐
그래서 본 거 아닌가 그냥? 여기 그냥 넘어지면 다 불지 않나?
아니
근데 파울은 아니지.
여긴 안 그런가? 아, 근데 밟았는데 파울이죠.
밟았으면 파울이겠지. 근데
일부러 안 밟아도.
일부러 안 밟아.
아니, 다 내가.
뭐 그래도
아, 내일 밟는다.
아프다 해가.
전지과 대회는 그냥 넘어지면 다 부는데. 아, 주심 같은 거 봐도 재밌겠다.
재미없어. 재미없어. 니한테 소리 지르는
아, 근데 전기과 대회 같은데 나 복학하고 보면 그냥 아니구나. 대학원 좀 그런 느낌구나. 학부생 대회 그냥 내가
야, 내가 복학했는데 거기 나가면은 짱 되겠나? 안 된다 이거.
안 되네.
와, 나 이번에 전직할 때 주심 5번인가 본 것 같거든.
오.
근데 너무 편하다.
되게 근데 널널하게 하지 않아요?
어.
저분은 선수 아니지 맞지? 22번. 밖에 있는 거지? 뛰어야지.
아,
왜 안 부노? 야, 니 저거보다 훨씬 잘 봤다.
아, 그래.
<laughs>
아, 이거가 그래서
왜? 아 근데 니는 잘 본 거 같은데? 니가 뭐가
나 그래도 내 일정대로 했는데.
잘 하던데?
여기 주심 보면 무서울 것 같긴 하다.
좀 무섭긴 했는데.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그러니까 심판은 바로 보고 판단하잖아. 근데 항의하는 사람들은 한 번 생각하고 항의할 수 있거든. <laughs> 심판은 한 번 생각하고 볼 수 있으면 다 잘 보지.
그러니까.
그 뭐 흘러갔는데 그 저거 왜 안 불어주냐고 막 그런 거 보고 프로도 아닌데 저걸 어떻게 보노 이런 생각하면서 내가 보고 있었다.
바로 판단하는. 와, 정민이 형.
야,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저 근데 빠르다.
성현이 형인가? 들어온데 아까? 어, 안 돼.
오,
아니 저 심판 가운데에서 많이 안 움직인다.
심판이 아까 뛰고 힘들어가지고.
아니 그래도
내가 어깨 콩팥 안 보인다, 나.
진 쪽은 편파라고 생각 안 하던데.
저 하얀색이에요?
와, 여섯 명이야?
어. 우리 처음에 찍을 어?
저 하얀색이에요?
어, 저분이 심판인데 아까 우리 에코가 얘기한 거 들었잖아. 자연대가 얘기한 거 들었나? 자연대였나 보다. 어쨌든 좀 서로 서로 그냥 비슷비슷하게 잘 적당히 비슷하게 한쪽만 다 더 못 본 게 아니고 비슷비슷하게 본 것 같다.
오.
<laughs>
그런 면에서 공정하다 뭐 그러고 있던데.
약간 아, 맞아.
어.
양쪽 다한테 다 위협받았잖아.
나는 와서 몇 학년이냐고 물어봤다니까. 얘기해줬지 않나?
너무 어리잖아.
어. 난 그거
오!
오!
본 다음에 차야지.
동현이 형이다, 그거는.
아,
아이,
어제 동현이가 잘해.
저기가 뭐지? 난 그거 듣고 난 다음부터 내가 주심 안 본다 이거. 못 보겠더라 그 이후로.
이건 주심 봐도 돈 안 주지.
아, 코너킥이야.
주심은 돈 안 주지.
보통은 딴 데는 다 주는데 우린 돈 주고 섭외하는데.
아, 댄스리그 나갈 때 돈 내나?
어, 그러니까 주심 보고 돈 받으려면은 참가비를 더 많이 내야지. 근데 지금도 30만 원이라서 충분히 많거든.
와.
한 팀당 30만 원?
어, 1년이니까.
아, 1년.
음. 야, 또 그거 못 나오면은 아, 그 보증금도 얼마 있거든?
웨이,
어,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보증금?
몇 경기 안 나오고 이런 거?
막 뭐 그 경고받고 팀 경고받고 이러면은 보증금 까인다. 그 개인 경고 말고 그건 상관없는데
어, 나 경고는 두 개나 줬는데.
아, 그러니까 그
아, 뭐 시합팀이 뭘 해야 되는데 그거 안 했다 아니면 심판팀이 뭘 해야 되는데 안 했다 이러면 그걸 매기거든.
막 못 나오고 그런 거?
아, 그치, 그치.
나 그러고 보니까 나 오늘 에코 쪽으로 봐준 것 같은데.
음, 마을 버스도 있고,
자연대가 카드 두 개 주고.
근데 자연대가 말이 더 많긴 하다. 잘 줬다.
어,
나는 그거 제대로 못 줘서 나 욕을 많이 먹었거든.
어우, 잘 걸렸다.
오,
코너킥이야.
뭐, 어,
그래, 니 언제 한 번 주나 보고 있었다 내가.
카드? 카드 한 번도 안 뽑아서 되게 귀찮게
아, 그런가? 좀 심하네.
어,
휙 하고 가서 탁 튄데.
후반 갈수록 되게 거칠어지네.
근데 한 그때쯤에 네가 잘 준 것 같다.
어,
지금 이 정도면 되게 평화롭게 경기하는 거 아닌가?
어,
응. 세츠가 세츠가 공을 잘 차서 그런가 별로 약간 항의를 많이 안 하더라고.
뭐 심판한테 뭐 말이 없어. 와, 저 왼발 누구야? 저것도 정준이 형인가?
어.
아, 정준이 형.
정준이 형 왼발로 차야 되면 그냥 가서 왼발로 찬디.
우와.
프리킥을 진짜 잘 차잖아.
위,
왼발로 거의
오,
그냥 차는 거 같지? 비슷하게 차는 거 같지?
오, 오.
어우.
이강인이
그래, 이강인 데려오면 존나 잘 차겠지?
같이 차기 싫다. 자기가 뭐
이강인 데려오면은 정준이 형 그냥 오
오.
저건 또 왜?
이거는
아니, 심판이 되게 안 뛰네.
맞지? 내 맞지? 저기 아니 저까지 가야 되는데 야 니 그건 아나 이거 심판 뛰어야 되는 라인.
안 대표네. 어, 몰라.
그러니까 부심 부심 있다 이가 이쪽으로 좀 뛰어야 돼.
양쪽?
어, 그러니까 이쪽은 좀 아껴놓고 이쪽도 아껴놓고 이쪽 이렇게 이렇게만 뛰어야 돼.
아. 지금 심판이 부심 한 번도 안 봐가지고 계속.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다. 부심은 또 깃발을 꼭 오른쪽으로 들어야 돼. 왼쪽으로 스로인이 더 가리킬 때 많이 하고.
아.
왜냐하면은 오른손으로 들어야 심판 주심이 보인다 이가. 처음에 든 다음에 부심이 들어도 판단은 주심이 하니까 주심이 보고 내리라고 하면 내릴 수 있게 오른손을 들어야 돼.
니 그렇게 잘하면 네가 하지 그냥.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다 애가 이거 다 공부해도 안 되더라고. 공부하는 게 중요하지 않더라.
옆바지가 한 명 필요했던 거야.
어? 아니 니 잘 봤다니까?
오,
근데 욕은 근데.
나 근데 올해 살 것 같다, 오늘 정말.
아니 근데
한 경기 더 할까 모르겠다, 이제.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원래 자연대 말이 좀 항의를 많이 해서
우와.
아, 그래서 항의를 많이 한다고?
어.
아, 억울하듯이.
어. 원래 항의를 많이 해서 이건 그냥 그런 대로 본 것 같은데?
아, 내가
누가 봐도 항의 많이 할걸?
오.
아니, 누가 봐도 이렇게 항의할걸? EPL에서 심판 데려와도 얘기하면 항의할걸?
근데 막 따질 때 뭐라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계속 심판 보면서 뭐라고 멘트를 성실하게 해야 되나. 왜 자기들 안 불어주는 건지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는데 그 판단한 근거를 얘기해주면은 만족하던데 선웅이 형은. 어?
오. 내가 생각해도 커팅건데 안 불어주는 상황은 느낌이 있는데.
그럴 때 좀 할 말 없긴 하다.
어, 할 말 없어.
그럼 주장 통해서 항의하세요 해라.
야, 저것도 뭐라 하대, 아까. 들어오려면 무릎 꿇고 하는데.
무릎 꿇는 건 상관없잖아.
그거 안 돼요? 그렇지 않나?
아니, 왜, 내보고 그래서 저거 파울 아니야? 파울, 파울 이러던데.
무릎 꿇으면 파울인가?
상관없지 않나?
근데 저 사람은 손발도 약하네. 근데 좀 살살 던지면은 뭐 하면 파울인지 좀 헷갈리지 않나?
오.
어, 맞다.
난 그거 좀 잘 모르겠다. 근데 나는 이거 파울 아닌 것 같은데 맨날 살살 던지면 파울이라고 항의하는데.
이게 머리 위에서 뒤에서 앞에서 줘야 뒤에서 줘야 되나?
앞에서 던지면 안 되는 거인 건 아는데 솔직히 난 던질 때 봐도 잘 모르겠거든 언제 던졌는지.
앞뒤는 모르겠던데. 또 발 떼면 안 되지.
어 그거는 그렇지. 그것도 인문대 확장대 이런 데 가면은 그런 거 좀 봐준다고. 그거 다 불면은 경기 진행이 안 돼서
인문대 학장대. 인문대 학장. 홍찬이가 말해준 건데.
귀엽게 찬다 이거.
팀이 없다고.
과별로 그냥 남자들 모아서 나갈걸.
11명이 안 된다 그러던데.
근데 거기 성질이 막 여자가 막 6, 7대 1 되지 않아?
야, 쟤 뭐하노?
우악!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끝났어요.
어?
끝났어요.
끝났냐고?
25분이에요.
아, 그럼 이제
오, 이기는
이겼다.
끝내겠다. 이제 끝내겠다.
우리 이기는 거 아니야?
이기면은
들어가고 싶은 사람 바꿔줄게.
아, 샤워하기 싫어요.
아우, 그건 더 자존심 상하죠.
야, 나는 그래도 뭐 솔선수범 하려고 난 안 뛴다 이거. 준비하고 나서.
그게 잘해야지 몸매가.
왜?
근데 정수비 무조건 뛰어야 되겠다.
어이.
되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은장 등져, 등져.
진홍이가 원래 센터백이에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원래
원래는 왼발에서 레프트.
아, 윙백.
어.
이겨가지고 되게 잘할 것 같은데.
안 하는 걸 나 안 봐서 잘 모르겠다. 뛰는 거 약간 뭔가 몸 되게 좋아 보이게 뛰지 않나?
되게 폼 좋게
어이.
맞지 맞지. 약간 코어 좋게 좀 뛴다 이거.
안정적으로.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오. 오!
시간
끝났다 안 됐나?
그러니까 교체한 거 시간 끌까?
끝났는데.
천천히 들어가고.
현재 괜찮은 방법이다.
저 드리블 좀
현재 괜찮은 방법이다.
맞지? 니 들어간 다음에 얘 들어가고 내 들어갈까?
교체 딱 수 있지.
지금 형 두 번 했잖아, 지금.
어?
두 번 했잖아.
아 그럼 하나밖에 못 쓰나? 아 이게 한 5장일걸? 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5장일 거야. 그러면 5장이다 야.
여기서만 골 안 먹히면 뭐.
어이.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아
그런 말 하면 안 된다고 왜?
누구 때문인데 누구 때문인데.
여기서만 골 안 먹히면 되는데라는 금기어를 뱉었는데.
사망 flag 아이가 그런 거.
진짜 들어가네.
살아 돌아가면 고백할 거야. 그런 급 아니야.
좀비 영화 제일 처음에 아 이거 감기일 뿐이라고 하다가 좀비 된다 이거.
아,
하나도 안 위험하다고 하는.
야 근데 진짜 바꿔줄 생각 있었는데 못 바꾸겠다.
사실 들어가기 싫어서.
일부러 사망 flag를 세웠다고?
어이.
오.
오카카카.
Good good. 잘 쨌다 잘 쨌다. 무슨 소리 나는 거.
그치
어,
그 아깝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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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넣자 넣자 넣자.
그러니까.
아이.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아,
저분 가다가 맞았네. 아 저거 왜 저러냐 우리가.
왜 여기서 끝내지?
네 잘못이야 이거는.
아, 너무 아쉽다.
야, 내가.